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
장스입니다.
아, 오늘 또 오랜만에 주말에 남자 둘이서 또다시 차를 타고 어딘가로 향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어디로 가는 겁니까?
대구 타임즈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오랜만이죠. 대구 타임즈가 우리가 몇 년 됐지?
네, 그렇죠.
1년 됐나? 갔다 온 지?
1년 넘지 않았나요?
1년 넘었나? 아, 유독 대구를 많이 가는구나.
네, 그렇죠.
그때 악마성 그때도 대구 갔었고, 또 이번에 슈퍼패미컴 그거 특집 할 때도 또 갔었고.
<laughs> 네, 네,
어쨌든 뭐 타임즈에 가면은 또 옛날 추억에 젖어들 수 있지 않습니까? 정말 많은 또 예전 PC 게임 패키지들도 많이 보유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또 보는 맛이 있잖아요. 또 현세대기도 판매하시지만.
예, 예.
근데 오늘 저희가 시간여행을 떠나보려고 하는데, 소프트맥스 아세요?
소프트맥스라고 하면 뭐, 창세기전 시리즈 외에는 잘 몰라가지고.
아, 창세기전 시리즈. 근데 사실 소프트맥스 대표작이 창세기전이니까 창세기전만 아셔도 사실 소프트맥스에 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지금은 이제 PC 패키지 시장이 많이 이제 거의 죽었잖아요.
네, 예, 그렇죠. 예, 네, 네.
이제 거의 스팀으로만 사람들이 이제 게임을 구매해서 플레이를 하고, 요즘에 PC 패키지 안 나오잖아요, 거의.
나도 거의 드물게.
나오더라도 뭐 거의 한정판이라든지 아니면 뭐 특별 패키지 같은 걸로 해가지고.
네, 네,
근데 콘솔은 아직까지 그래도 패키지 시장이 건재한데, 이게 유독 PC 쪽은 아예 완전히 DL이 자리 잡아버렸어요. 그죠? 그렇죠. 엑스박스 게임, PC 게임 패스 뭐 이런 것도 있고 하니까 이제 사실상 PC 쪽에서는 패키지를 거의 이제 취급을 안 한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예전에는 안 그랬잖아요.
네,
예전에는 PC도 패키지가 엄청 많이 나왔어. 아시다시피. 지금 콘솔 패키지는 되게 작잖아요. 이렇게 DVD 뭐 블루레이 시절은 그냥 그 한정판 아니면 이렇게 큰 박스로 안 나오는데, 예전 PC 패키지는 무조건 큰 박스에 들어가 있었고, 이제 그 안에 매뉴얼도 막 두툼하게 들어가 있고, 뭐 아트 북 같은 것도 같이 동봉해 주는 경우도 많았고 막 그랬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특히 그 디스켓 같은 게 많다 보니까 그렇게
아, 3.5 플로피 디스켓 시절을 얘기하시네. 근데 예전에 진짜 디스켓도 팔았으니까 그 패키지로.
네,
근데 그거 아세요? 플로피 디스켓이 수명이 있잖아.
네,
그게 또 관리하기 되게 어렵고, 뭐 자석이나 이런 자기장에 근처에 가면 데이터 다 날아가는 거 아시죠? 어쨌든 뭐 그런 추억이 있는데, 과거 그 PC 패키지 시장이 국내에서 인기가 많을 때, 그때 당시에 소프트맥스의 이 국내 PC 패키지 시장의 압도적인 그 위치 아시죠?
네, 네, 그렇죠.
거의 원탑이었어요.
네,
제가 기억하기로는 창세기전 시리즈가 엄청나게 팔렸었거든요. 특히나 창세기전 3가 많이 팔렸어. 3가 파트 1, 파트 2.
아, 예.
저는 막 이제 템페스트 같은 거 재밌게 했거든.
아, 네.
여주인공들이 정말 예뻤습니다.
그리운 내 그대 모습 나를 찾고 있는지.
그 공주들 만나서 그거 연애 시뮬레이션 요소가 있었던 국내의 RPG 장르의 이제 양대 산맥이라고 부를 수 있었죠. 소프트맥스와 바로 한 군데 어딥니까?
손놀이.
그렇지, 손놀이. <laughs> 자, 휴게소에서 먹는 점심은 라면, 휴라면입니다. 면치기 한번 해보시죠, 면치기. 맛이 어떠세요?
그냥 라면 맛?
예?
네.
<laughs> 그런데 손놀이는 또 나름의 또 위치가 있었어요. 예전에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포가튼 사가, 그리고 악튜러스 엄청나게 인기 많았거든. 국내 RPG의 양대 산맥은 어디냐? 그러면 소프트맥스와 손놀이를 꼽는 분들이 아니라 그때 그렇게 했었어요. 그죠? 양대 산맥으로.
생각해보니까 그때 진짜 엄청 그런 시장, 그런 회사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PC 게임.
그치, 막 PC게임 예를 들어서 뭐 레이디안 같은 게임, 뭐 그리고 실 같은 게임, 이제 이런 게임들도 있었고, 뭐 천랑열전 아시죠?
네, 국내에서도. 네, 실. 아, 예, 알아요.
천랑열전. <laughs> 뭐 이제 이런 RPG. 그리고 붉은 매 아세요? 붉은 매?
아,
그리고 그 카르마라는 게임이 있었어. 파이널 판타지 7을 거의 뭐 거의 비슷한 느낌을 가진 게임 카르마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주인공이 들고 다니는 대검마저 약간 비슷했던.
생각나는 게 그 하이콤도 있어.
하이콤, 코룸, 그렇지, 코룸.
코롬.
야, 코룸. 그래, 코룸이야.
액션 RPG예요.
코룸도 나름 역사가 또 있어.
네.
그리고 코룸도 재밌었지만 엠브레이스 같은 게임이라든지, 그거는 그 국내 제작사가 아니긴 한데, 도쿄야와, <laughs> 도쿄야와 아세요?
아, 아, 도쿄. 아, 네.
도쿄야와? 그것도 또 인기 많았습니다. 그 당시 도쿄야와. 그리고 원래 야화가 먼저 나왔거든.
아, 네.
원래 그 김두한 나오는 야화가 있었어요.
그때, 근데, 네,
시라소니 나오고. 겁나 어려웠지 그 게임. 엔딩을 보는 사람이 있었나? 그러니까 별의별 게임이 다 나왔어. 우리 서태지 소재로 한 게임 아시죠?
네, 네,
미스터리한 게임이 있었거든. 서태지 그 소재로 된. 그 당시에 또 RTS도 인기 많았거든. 뭐 스타크래프트라든지 워크래프트, 커맨드 앤 컨커, 레드 얼럿, 그리고 뭐 토탈 어나일레이션, 다크레인, 어스 2140, 뭐 이제 이런 게임도 되게 많았거든.
네, 네.
그 게임 엄청 많이 했어요. 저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PC 게임.
아,
그리고 어드벤처 게임이 되게 인기 많았습니다 예전에.
어드벤처, 원숭이 섬의 비밀 같은 거, 원숭이 섬의 비밀, 그림 판당고, 루카스아츠 작품들,
아, 전 예전에 국산 게임 중에 제피인가? 그 약간 호러 어드벤처 비슷하게 해서.
뭐 이스 같은 게임들, 영웅전설, 뭐 이제 되게 옛날에는 진짜 PC 패키지 시장이 컸는데 국내에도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잡지 부록 같은 게 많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좀 이제 게임의 어떤 가치가 조금씩 떨어지면서
저 생각해보니까 웬만한 게임들은 다 잡지 부록으로 했던 <laughs> 기억이 나.
부록을 엄청 많이 줬어요. 그 월말에 서점 가는 게 일이었어.
그러니까, 네,
이제 그 잡지 나올 때 되면은 이제 부록 비교해서 사잖아. 뭐 게임피아, PC 플레이어, 뭐 PC 파워 매거진 뭐 이런 잡지들 부록 뭐 주냐. 뭐 안에 내용은 중요치 않아. 부록이 뭐냐. <laughs> 근데 제가 정말 충격 먹었던 게 막 디아블로를 부록으로 주고 워크래프트를 부록으로 주고 막 이래버리니까 야 이게 뭐야 막 이랬다니까.
네, 그렇죠. 네,
이 소프트맥스가 어쨌든 좀 약간 그냥 우리 같은 게이머들한테는 약간 애증의 존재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 당시에 정말 창세기전이라는 걸출한 그 IP를 가지고 우리 유저들을 행복하게 해줬지만 한편으로는 그 수많았던 버그 막 이런 걸 상처를 또 많이 받은 유저분들이 많아요.
네,
소프트맥스가 이제는 없어졌어요, 회사가. 뭐 이제 구독자님들도 아시겠지만 소프트맥스라는 회사 자체는 없어졌습니다. 이제 제가 소프트맥스의 역사를 조금 알아봤거든요. 오늘 이제 우리가 컨텐츠를 만드니까 좀 알아봤는데 이게 되게 복잡해요.
네,
계속 적자를 봤어, 소프트맥스가. 계속 적자를 보다가 그 와중에 소프트맥스 최대 주주 정영원 대표가 100만 주가 넘는 주식을 매도했어요. 그래서 경영권이 넘어간 거예요. 그리고 사명도 바꾼 거예요, 거기서 ESA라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후에 소프트맥스 이제 핵심 인력들이 나가요. 나가게 되면서 이제 소프트맥스의 그 영혼, 소울은 이제 사라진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사람들이 나갔으니까. 2016년 11월 24일에 넥스트플로어라는 기업에 창세기전 시리즈 IP를 팔아버립니다.
아,
ESA가 <laughs> 창세기전 IP를 팔아요, 넥스트플로어에다가. 그래서 이번에 스위치로 나오는 창세기전 그게 넥스트플로어에서 만든 게임이에요.
네. 아, 근데 왜 하필이면 왜 스위치로만 될까요, 그걸? 그냥, 아, 그래요?
나중에 나온대요, 플스5도.
아,
네, 나중에 차세대기로도 다 나온다고 했어요. 처음 이제 출시하는 거는 스위치로 나온다.
네.
왜냐면 그만큼 스위치가 보급이 많이 됐고. 근데 넥스트플로어에 소프트맥스 예전 인력들이 있나? 그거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괜찮아 보이더라고. 근데 중요한 거는 저는 그게 좀 아쉽더라고.
네.
이 창세기전 시리즈 하면은 그 캐릭터가 너무 예쁘게 잘 그렸잖아요.
그 일러스트 때문에 샀는데, 그때.
근데 또 창세기전 1과 2는 김진이었어, 일러스트레이터가.
아, 네네네.
그 당시 유명했던 만화가.
네.
이게 되게 재밌는 거야. 근데 이게 마그나 카르타도 제가 보니까 1에서도 안 끝났어.
2도 나왔어.
아, 네.
그 엑스박스 360으로.
네.
그리고 또 마그나카르타 진홍의 성흔이라고 그 작품이 있는데 그게 일본 플스 플레이스테이션에 나왔었어요.
원 이후에 나온 작품들은 그래도 그나마 내 편 괜찮았다 하더라고요.
평 괜찮았어. 진홍의 성흔 같은 경우도 그때 당시 제가 알기로 패미통에서 평점 7점 이상씩 받았을 거예요.
예. 예, 예,
이 한 기업의 역사를 이렇게 알아보는 것도 참 재밌는 일인 것 같아. 타임즈 사장님이 소프트맥스 작품들 다 갖고 있대요.
네. 아, 그래요? 아, 마그나카르타까지 다.
다. 그걸 이제 또 보여주신다고 하니까 가서 우리가 그걸 또 보는 거예요. 보러 가는 거예요. 이게 옛날에는 4만원, 5만원 이랬잖아.
네.
보통 제가 기억하기로는 44,000원 막 이랬거든요. 제가 지금 이 소프트맥스 이 특집을 기획한 이유가 이제 이 창세기전 원래 리메이크 작품이 11월인가? 이때쯤 나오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 안에 나온다고.
올해 안에 나온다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얘기가 없어.
그러니까. <laughs>
어? 이게 잘 제작이 되고 있는 건가? 이게 참. 그래가지고 원래 타이밍 딱 맞춰갖고 이거 소프트맥스 나가면 좀 뭔가 좀 조회수도 좀 <laughs> 나오고 뭔가 이럴 줄 알고 지금 계획을 해가지고 대구까지 가는데, 그래서 오늘 가서 여러분들 정말 좋은 구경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정말 그때 당시의 추억, 그 당시에 우리가 샀던 PC 패키지들, 또 재밌는 컨텐츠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예, 그렇죠.
파이팅하고 한번 이제 또 옛날 게임들도 보면서 힐링도 좀 하고 오랜만에 또 타임즈 사장님 얼굴도 뵙고.